안녕하세요, 엠티비에스 김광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기장 라이언, 그 다음에 승무원 어피치 키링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와, 지난번에는 역장 라이언 키링으로 해서 손전등과 경보음 기능이 있었던 키링이 출시되었다면 이번에는 아무런 기능이 없는 키링으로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대신에 이제 기장 라이언 같은 경우에는 라이언이 이렇게 있고 옆에 KTX 모형이 옆에 달려 있고, 승무원 어피치 같은 경우에는 베른키가 달려 있는 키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장 라이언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요게 코레일 피규어 키링이라고 되어 있고 KTX 엔지니어 라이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굿즈 같은 경우에는 칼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스르륵 우아하게 열어서 종이만 싹 옆으로 치워주시면 바로 이렇게 키링을 get할 수가 있고요. 자, 요게 이제 라이언 키링이 되겠습니다. 기장 유니폼을 입은 라이언이고요. 옆에 보시면은 코레일 유니폼을 입은 라이언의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기 있는 요 배지, 요게 어, 원래는 코레일이라고 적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작아서 표시는 안 되고 있지만 제복이라는 거를 이렇게 대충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언과 함께 이 기장을 대표하는 건 바로 KTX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조그맣게 KTX 모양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 녀석이 기장 라이언이다라는 거를 이렇게 짐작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숨막히는 뒤태 한번 볼까요? 어우, 네, 라이언의 꼬리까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하의 실종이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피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레일 피규어 키링 역시 되어 있고 트레인 크루 어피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어피치 같은 경우에는 수줍은 복숭아 모양이 인상적입니다. KTX 승무원의 유니폼을 이렇게 입고 있고요. 아우, 너무 이쁘죠? 네, 산뜻한 파란색이 인상적입니다. 승무원 업무를 하게 되면 어, 열차에 있는 각종 함을 열어야 하기 때문에 그 열쇠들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베른키라는 거를 사용을 합니다. 승무원이 일을 할 때 자주 쓰는 요 베른키가 또 키링에 상징적으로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조그맣게 KTX 로고가 베른키에 각인이 되어 있고요. 라이언과 어피치, 기장 라이언과 승무원 어피치가 이렇게 두 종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만 칠천 원, 어, 구매처는 전국 기차역 스토리웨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재고 상황과 판매 여부는 각 지점에 따라서 다르니까 발품은 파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 시작부터 이렇게 귀여운 철도 굿즈가 출시가 되었거든요. 네, 올 한 해도 여러 가지 철도 굿즈가 출시가 되어서 철도 동호인들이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콘텐츠에서 뵙겠습니다. 빠잉!